안녕하세요, 노루점핑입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팔 일 오늘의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이제 금메달 얻을 수 있을지 한번 보겠고요. 첫 번째는 일단 중앙선이 노란색 한 줄이네요. 어, 되게 흠터레스팅 하고 산이 엄청 많고 하얀 차, 음, 산이 어디인지를 모르겠네요. 어, 울타리도 이상하고. 자, 어디죠? 음, 어, 일단 잠깐만요. 되게 헷갈리네. 혹시 브라질일까요? 어, 멀어가지고 잘 보이진 않는데 브라질 어, 느낌이 약간 나긴 하거든요. 근데 하얀 차가 또 말이 안 되죠, 그러면. 뭐 도로는 말이 되는데 어, 글쎄 일단 차에 대한 거는 잠시 제하고 생각을 하고 어, 잠깐만요. 브라질이라기엔 너무 위에가 눈으로 덮였네요. 음, 저는 사실 처음엔 이런 쪽 여기만 봐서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저거를 보면은 어, 또 살짝 느낌이 다르고 어, 갑자기 이거는 진짜 어렵네요. 칠레 이런 쪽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그 약간 울타리 느낌이 뭔가 달라가지고 칠레일까 싶긴 했는데 사실 가장 지금 좋은 거는 칠레 같긴 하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인 자연 환경도 그렇고 무엇보다 이제 다른 데가 어디가 될지 모르겠거든요. 칠레가 이게 칠레가 아니라면 어디일지. 네, 정말 아리까리하고 음, 아, 이거 어디선가 본- 봤던 것 같기도 한데 어, 좀 꽤 이제 이런 산이 있고 그런 걸로 봐서 남쪽 분위기 같고 너무 남쪽은 또 아닌 것 같거든요. 어, 음, 네, 그냥 뭐 적당히 한 이런데? 너무 아래로 내려가진 않고 음, 분위기가 네, 뭐 적당히 이쪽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 아, 코하이케 근처였군요. 코이하이케. 다음, 뭐 나라 맞췄으니 그걸로 만족하죠. 어, 노르웨이인 것 같고요. 노르웨이 아니면 스웨덴. 인데 일단 노르웨이 생각 조금 해보고 여기 노르웨이 국기 걸려있는 거 볼 수 있죠? 여기도 있네요. 그리고 사실 어딘지는 정말 아리까리한데 저런 식의 산들이 있고 언덕이 이렇게 있고 북동, 북쪽으로 있죠? 저렇게 북쪽으로 있는 거는 음, 여긴 아닌 것 같고 음, 북쪽에 저렇게 저런 식으로 뭔가 뾰족뾰족한 게 있고 언덕이 하나 이렇게 있고 음, 주변 풍경을 조금 보면은 아, 멀리에 음, 잘은 안 보이는데 네. 음, 북쪽으로 약간 네, 물 바로 옆에 이렇게 언덕이 바로 시작되는 부위가 이런 느낌이죠. 이런 데도 해당이 되긴 할 텐데 음, 일단 네, 적당히 뭐 이런 데로 한번 찍어볼게요. 아, 그냥 나르빅이었군요. 음, 네, 나르빅이란 도시는 들어봤어도 이런 느낌은 처음 보는데 그냥 이렇게 호수 아니면 뭐 바다인가요? 바다 건너서 바로 이렇게 피오르드가 시작되고 저런 지형이 있으면 나르빅인가 보네요. 자, 여기 어 설마 여기인가요? 그 여기 그 분화구 한가운데 이거였나? 이거일 수도 있어요. 그 요거거나 요거거나인데 제 기억으로는 요거였던 것 같거든요. 네, 요 어, 그 활화산 이렇게 한가운데 내려가서 찍은 그 영상, 그 뭐라고 하죠? 구글 스트리트 뷰인데 한번 이쪽으로 가볼게요.
음, 네, 맞았고 좋았습니다. 다음 이것 같은 경우에는 여기 어 맞겠죠? 잠깐만요. 네, 뭐 분위기가 일단 필리핀 같고 필리핀식 이렇게 어, 도로가 이렇게 격자처럼 콘크리트 포장도로 돼 있으면 필리핀이고 이런 식의 쉐브론, 흰색 배경에 빨간색 화살표, 이것도 이제 이쪽 느낌이고 차도 지금 얘가 이제 앞부분이죠. 약간 오른쪽으로 달리고 있는 것 같으니까 우측 통행. 요 사인 자체도 우측 통행을 위해서 저희가 지금 뒤쪽 보고 있는데 반대쪽에서 오는 차들이 우측 통행하니까 우측 통행 나라인 거죠. 그럼 필리핀도 맞는 거고 어, 필리핀에서 이런 느낌이면 부존, 어, 부, <laughs> 죄송합니다. 루존섬 북쪽, 완전히 북쪽인 것 같거든요. 어, 저런 식으로 남쪽, 이제 남, 서쪽에 저렇게 산이 있고, 저희가 북쪽으로 이런 구불구불한 길을 가고 있으면, 뭐 사실 아무 데나 될 수 있겠죠. 뭐 적당한 거 아무거나 찍어볼게요. 네, 음, 더 남쪽이었네요. 뭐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나쁘지 않은 점수고, 자, 여기는 이제 볼리비아 산타크루즈 델라 시에라 근처 같네요. 여기 이런 구불구불한 나무 전봇대 자체가 이 볼리비아에서 엄청 흔하게 보이는, 특히 서쪽에서 좀 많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흰 차의 젠쓰리, 오랫동안 업데이트가 안 돼서 copyright도 이천십구 년이죠. 네, 그냥 도로는 사실 뭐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도로가 좀 길죠? 그러면 어디인지 한번 찾아볼 만할 것 같은데요. 이런 데일까요? 여기 이런 느낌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더 북쪽 길들은 전체적으로 좀 더 구불구불한데 얘는 엄청, 네, 곧죠. 하지만 북쪽이었네요. 북쪽에도 곧은 길이 있었군요. 뭐 오늘 뭐 간신히 이만 이천팔백오십구 점으로, 네, 정말 간신히 금메달 얻긴 했네요. 그래도 이거 노르웨이는 조금 운이 강했던 것 같고 칠레는 한참을 고민했는데 결국 어디인지 맞춰서 참 다행이네요. 네, 에콰도르 여기 뭐라고 하죠? 그 갈라파고스 그 제도 거기도 좋았죠. 어쨌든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